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685번째 시간으로 군대 범죄, 전쟁 무기 꿈 해몽 30탄 칼싸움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 칼싸움이라는 것은 옛날식 어떤 전투 방법이죠. 뭐 칼이라든지 창이라든지 활이라든지 이렇게 있다면 칼이 가장 근거리에서 이렇게 싸우는 것이 칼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서로 상대를 완전히 직접적으로 살상을 하기 때문에 아주 무서운 무기죠. 그래서 우리는 옛날식의 칼싸움을 한다는 것은 직접적으로 1대1의 전쟁이기 때문에 요즘 같으면 경제전쟁 같으면 직접 영업술로 막 하는 것이죠. 물론 영업술은 뭐 유도탄식의 전쟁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그 어떤 로켓식의 전쟁이라든지 안 그러면 대포식의 전쟁이라고도 볼 수가 있지만, 그 무기 효율이라는 것은 큰 것도 좋지만 개인의 어떤 옛날에는 그 보험 같은 경우는 방문을 하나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 일반 뭐 전단지를 돌린다, 안 그러면은 그 어떤 크게 광고를 낸다 이래 했을 때 어떤 사람들은 그 보험을 할 때 방문을 합니다. 가정 방문을 하듯이. 그럼 가정 방문하면 요즘 사람들은 잘 안 열어주지만 옛날 사람들은 그래도 인심 후하기 때문에 좀 열어주죠. 어떤 사람들은 뭐 주로 주택에 개가 있는 걸 알고 개 먹이까지 가져가고 그 집 애가 있으면 호구 조사를 미리 해놨다가 애가 좋아하는 걸 미리 가져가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이것을 도련님 세일이라고 그러죠. 도련님 세일이라는 것은 직접적인 당사자를 공략하는 것이 아니고 그 집 아들이라든지 안 그러면 그 어떤 그 애완견이라든지 이것을 그 정복함으로써 상대에게 호감을 받는 것이죠. 그래서 제2인자를 좋게 하는 것이죠. 어떤 사람이 이제 그 어떤 그 집을 방문했을 때 상대의 호감을 사는 방법 중에서는 아니 뭐 자식 같으면 아이고 아들이 잘생겼네, 여자가 아주 그 딸이 공주같이 이쁘네 하면서 이렇게 했을 때 상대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자기 자식 좋아하는데 안 좋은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? 거기에 그래 보통 홀라당 넘어가서 보험 같은 거 계약하고 하죠. 그런데 이것이 칼싸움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직접적인 면대면을 하기 때문에 칼싸움이죠. 그래서 칼싸움은 원래 보면 권력 다툼을 칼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근데 칼싸움을 아무리 잘해도 어떻습니까? 좁은 공간에는 칼을 휘두르기가 힘들고 또 그 다음에 그 한 사람이 많은 사람을 상대하기 힘듭니다. 아주 뭐 검술의 달인 같으면 또 모를까. 일반적으로 신명을 상대하기 상당히 힘들죠.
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역대에서 칼싸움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고려시대 척준경이랍니다. 척준경 혼자서 돌파를 해서 어떤 포로까지 전부 다 끄집어내고 혼자서 성을 함락했다 하면 알 수 있죠. 뭐 삼국지의 관운장이나 장비보다 오히려 더 탁월한 무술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이 칼싸움이라는 것은 권력 다툼이다. 칼싸움은 주로 보면은 단체와 단체끼리 싸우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영업과 영업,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전술과 전술, 전략과 전략의 싸움을 이 칼싸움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칼싸움을 제 아무리 잘 하더라도 활에게는 속수무책이죠. 칼은 근거리이기 때문에 아무리 보험을 잘해서 사람들이 그 가정 방문을 한다 하더라도 광고를 대량을 하는 때는 못 이기죠. 왜 그러냐, 이미 TV에서 무슨 집안에까지 완전히 침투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그 광고가 가장 힘이 세고, 그 다음에는 그 요즘 세상에 또 어떤 그 보험하는 사람들이 가정 방문하면 안 열어주죠. 왜냐, 의심을 합니다. 뭐 사기꾼들, 안 그러면은 그 어떤 그 강도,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뭐 우유 배달을 빙자해서, 신문을 빙자해서, 무슨 그 또 우체국을 빙자해서 강도짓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꿈속에서 칼싸움을 하는 것은 개인 무기다. 그러나 이것이 아주 효율적은 아니고 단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비효율적인 무기다. 그래서 우리는 칼보다는 활이 좋다. 활보다 더 좋은 건 뭡니까? 활보다 좋은, 보통 일반 활에다가 화공을 할 수 있는 불화살이다. 그런 것은 우리는 그 수류탄 터뜨리는 한 가지죠. 그 다음 시간에는 도끼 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